예, 여기는 12시 16분을 가르치고 있네요. 여기는 서울 송파경찰서 교통센터. 예. 아, 경찰 들어갔네요. 예. 저 앞에 차량에 경찰이 있었는데 들어갔어요. 어떻게 보행자 주의라고 써요. 천천히. 인도는 여기 경찰관 저기 있네. 그렇다 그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관님, 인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인도요?
예.
어떤 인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보편적으로 그냥 볼 때 여기가 인도인 것 같은데,
예, 아무래도 경계선 있는 부분이 인도죠. 여기 승차차 주차하는 거니까.
주차장을 여기다 만들면 여기는 인도로 사용을 못 하잖아요.
어디 주차장이요?
여기를 주차장으로 사용하면은 인도.
아, 여기 주차할 데가 없어요. 예.
주차할 데 없어서.
그래서 여기 트리줌 아마 재건축할 때 저희가 주차장을 센터가 여기 있으니까 만들어 달라고, 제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이 뒤쪽에 주차할 수 있게 해달라 했는데 아마 여기 아파트에서 반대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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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냥 하는 수 없이 여기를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예. 센터 앞에 주차장이 당연히 있어야 되잖아요.
예.
승차차를 주차를 해야 되니까.
예.
근데 여기 말고는, 그러니까 요 안쪽에 달라 그랬는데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가 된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예. <laughs> 아, 경찰관님이 뭐 거기까지 아시겠냐면, 예.
이게 재건축 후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예. 그렇다면은 일반 상식으로는 교통센터가 여기에 건립돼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예.
예.
네.
하여튼 뭐, 경찰관님은 그냥 성실하게, 예.
만들어진 곳에 이제 와서
성실하게 그냥, 아, 이런 분들만 있으면, 예? 경찰관님들, 아유, 진짜 제일 현장에서 제일 성실한 분들이 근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인정하시네. 이런 분들만 있으면, 아유, 정치도 필요 없어요, 사실. 예? 아유, 정치가 뭐요? 응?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뭘 정치를 해요? 어? 다 알아서 한다고. 예? 아이, 막말로 이런 분들한테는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 경찰관님 계급이 뭔가는 모르지만 그냥 낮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순경이라고 합시다. 순경이 검찰총장, 총리 체포할 수 있어야죠. 잘못하면. 예?
법에 어긋나면
예, 예. 아니, 경찰청장도, 예? 법에 어긋나면 할 수 있어야죠.
오히려 안 하면 문제가
그거 안 하니까 문제가 된다, 이거, 이게. 경찰관인데 <laughs> 명함은 밝히지 못하겠습니다. 나하고 평생 동지로 하겠습니다. 목소리 나갔어도 상관없어요. 이런 분은 아무 상관없어요.
아,
예, 사모님도 저기 얼마나 성실하겠어요.
아, 아,
예, 둘이 그냥 월급만 갖고 살아도 충분히 삽니다. 자식들 잘 될 것, 자식 중에 경찰청장 뭐야, 또 저기 뭐야. 그 행정을 안전하게 한다는 행정안전부, 총리, 대통령 다 하십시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서울 송파경찰서 교통센터에서 세계적인 PD 앵커 신상돈이었습니다.